유넬이의 사연라디오.
본 영상은 댓글이 아닌 카톡에서 어떤 분이 신청해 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 초삼 때 정말 이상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. 그 친구는 제가 어릴 때부터 정말 정말 친했던 친구였습니다. 하지만 초에 들어가서 같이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제가 더 늦게 시작했는데 친구가 조회수, 구독자 잘 오른다고 질투를 했어요. 그 후로 초삼 때부터가 문제였습니다. 제 뒷담을 하고 이간질하고 헛소문내고 유튜브에서도 저격 같은 걸 했어요. 특히 제가 올린 유튜브 영상을 엄청 따라했죠. 제가 말한 거 말고 심한 일들이 많았어요. 완전 전학 가고 싶고 죽고 싶고 걔 사라지게 하고 싶고 이상한 생각까지 하면서 정신이 이상해졌어요. 그래도 잘 버텨서 여기까지 온 거겠죠? <laughs> 지금은 반이 다 갈라졌지만 학교에서도 소문나고 남자애들 사이에서도 안 좋은 것만으로 다행이네요. 하지만 이 친구에게 사이다를 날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네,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친한 친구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과 자신들, 자신에게 한 일이 많이 힘들었겠어요. 친구에게 사이다를 날리고 싶다고 하셨죠? 저에게 곧 아이디어가 있어요. 땡땡아, 난 네가 나에게 한 일이 정말 힘들었어. 정말로. 내가 너보다 독자도 많고 조회수도 많은 게 그렇게 부러웠니? 너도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었을 텐데. 나 뒷담 까고 이간질하고 허위저격하고 따라오고 헛소문내고 그것도 다 신고 가능한 거야. 그리고 네가 한 짓은 매우 나쁜 행동이고 부러우면 너도 열심히 할 생각을 해야지. 너가 괴롭힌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잖아. 난 단지 네가 부러워서 한 일 때문에 죽고 싶어. 하나의 생명이 너 때문에 사라진다고. 너 정말 충격이었고 손절이야. 이건 어떤가요? 추가로 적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댓글에서도 더 좋은 사이다 부탁행. 그럼 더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. 그리고 고치자 예고명 뭔가요? 화가 난다. 지금까지 상남자 유넬이었습니다. 그럼 아디오스!